시간에는 성도의 생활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인이 된 이후에 특별히 금지해야 될 것이 있는가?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늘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일을 지키지 않는 일. 그러니까 주일날 빠지는 일을 조심해야 되고 삼가해야 한다는 거죠. 미신, 특별히 점 보는 거, 타로, 그 다음에 궁합, 그 다음에 사주팔자, 토정비결, 이런 거 어떻게 돼요? 이런 거 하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음란한 행위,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그런 잘못된 행위들을 하지 말라. 특별히 이제 음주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흡연 안 되고, 도박하는 등 죄악된 일을 금지, 삼가해야 합니다. 자, 왜 이렇게 하는가? 하나님께서 이거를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삶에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아까 얘기했죠? 죄라는 것은 뭐예요? 기준을 잃어버리게 되어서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교통사고 나듯이 사고가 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는 주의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예수 믿는 신자, 예수 믿는 사람은 누가 결혼해야 되는가? 비신자, 즉 예수 믿지 않는 사람하고 결혼하지 않는 것이 유익합니다. 특별히 이단 교파, 즉 하나님 앞에 이단, 하나님을 섬기는 듯한데 잘못된 그러한 교리를 가진 이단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하나님의 교회, 그렇죠? 그 다음에 안상홍이 여기서 이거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신천지, 그 다음에 여러 몰몬교, 그 다음에 목사님은 이단 중에서 가장 큰 이단이 어떠냐? 천주교라고 생각을 해요. 천주교. 이러한 이단 교파와 결혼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교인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성경대로 살기 위하여서 성경을 힘써 배워야 합니다. 첫 번째 어떻게 돼요? 성경을 배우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가르침을, 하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가르침을 자신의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돼요? 배우라. 그렇죠? 배우고 어떻게 돼요? 실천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누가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가? 누가 복을 받을 수가 있는가? 자, 복음이 아니라 복입니다. 누가 복을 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환난과 핍박을 받아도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되는가? 맞아요.
끝까지 낙심하지 않고 주님만을 믿고 따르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보면 우리 속에 믿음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견디고 인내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보면 견인이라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 견디고 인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래서 여러분, 환난과 핍박을 받을 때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견디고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견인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주님을 믿고 따를 수 있도록 하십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주기도문도 하고 사도신경도 하잖아요. 주기도문은 뭐냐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을 주기도문이라고 해요. 사도신경이라는 것은 뭐냐면 12사도들이 자신들의 신앙을 고백하여 기록한 것을 사도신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거는 반드시 외워야 돼요. 주기도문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기도의 방향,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차에 뭐가 있습니까? 내비게이션이 있듯이 내비게이션이 아니라 내비게이션이 있듯이 여러분의 삶에도 뭐가 있어야 돼요? 주기도문을 외우는 것은 내 삶의 방향을 잡는 것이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자, 이거는 이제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성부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반드시 외워야 돼요. 우리 예배 시간마다 이것을 고백을 합니다. 왜 이것을 고백한다고 그래요? 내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 거예요. 방향을 잡아주는 것이 바로 주기도문이다. 반드시 외워야 합니다. 주기도문을 외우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방향을 잃어버릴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도신경. 사도신경은 왜 외우게 되었느냐? 이단들 때문에 그래요. 잘못된 가르침을 가지는 그런 이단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이 내 삶의 기준입니다. 자, 그래서 주기도문은 방향을 잡아주는 거고 사도신경은 신앙의 기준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외워야 돼요. 자, 무엇을 외우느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자, 무엇을 믿어요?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습니다. 성부 하나님. 그 다음에 또 뭘 믿습니까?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뭘 믿습니까? 예수님, 성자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장사한 지 죽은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늘에 오르셨습니다. 승천하셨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지금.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즉 우편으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 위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을 고백하고 이제 성령을 믿어요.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이 공회라는 것은 우리 교회와 교회들의 모임을 말을 합니다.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성도들이 어떻게 돼요? 서로 교제합니다. 자, 이 성도라는 것은 누구를 말해요? 살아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살아있는. 자, 천주교에서는 성도가 서로 교통한다고 할 때 이 살아있는 사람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하고도 교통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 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 성도라는 것은 살아있는 이 성도들과 이 땅에서 교회 안에서 어떻게 됩니까? 서로 교통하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부활에 대해서, 그리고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그래서 이 사도신경에서는 뭐에 대한 고백이 있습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한 그런 고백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려요. 주기도문 반드시 외워야 되고요. 사도신경 외워야 됩니다. 주기도문을 외우면 신앙과 삶의 방향을 잡게 되고, 사도신경을 하면 어떻게 돼요? 신앙과 삶의 기준을 갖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